아, 롤. 치세요. 치세요.
하나, 둘, 셋.
예, 갈게요. 마지막이요.
마지막이요. 네, 확인할게요.
입술이 먼저 나와 있던데? 뽀뽀하러 갈 때?
아, 진짜.
확인. 입술이 먼저 와 있던데?
제가요?
입술이 먼저 나와 있었어. 이렇게 뽀뽀하러 갈 때.
제가요?
예.
제가요? <laughs>
야, 본심이 나오는구나.
중요한 말씀 해주셔서.
중요한 말? 아, 맞다. 내가 그랬지? 아, 근데 뭐였더라?
그래?
그래, 아, 그래, 아, 그래도 미안하니까.
바꿔버렸네.
예.
어.
안 된다 진짜.